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면서 방역당국의 권고로 청주 오창 지역 학교 전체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. 학생과 교직원 진단검사가 한창인 가운데 교육당국은 소아 청소년 백신 접종 준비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. 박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번 주 등교 수업이 중단된 청주 오창의 한 초등학교입니다. 야외 통로에 선별검사소가 설치돼 방역당국이 전교생의 검체를 채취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십오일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청주 오창의 초중고등학교는 모두 열여섯 곳. 이들 학교 학생과 교직원 만 이천이백여 명 모두에 대한 진단검사소가 학교마다 차례로 운영됩니다.
일, 이 학년 아이들 중에서 이제 긴급 돌봄이 필요한 경우는 신청해서 오늘 아침부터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
이번 이 학기 전면 등교가 확대된 뒤 충북에서 마을 단위 학교 전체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사적으로 모이거나 피씨방, 노래연습장, 스터디 카페 등에 다녀온 십 대 감염이 끊이지 않아서입니다. 이번 달 들어서만 충북 지역 학교 사십여 곳의 학생 백이십여 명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개인 방역에도 철저히 좀 학생들도 협조해 주시면 네, 더 이 사태를 빨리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교육당국은 학원과 교습소, 다중이용시설 방역과 함께 청소년 백신 접종 준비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지난 오일 시작된 충북의 십육 세와 십칠 세 접종 예약률은 오십 퍼센트대를 넘어섰습니다. 십육 세와 십칠 세는 십팔 일부터 다음 달 십삼 일까지, 이어 십이 세부터 십오 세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접종합니다.
보호자 입장에서 어려운 선택일 수 있는 만큼 정부가 백신 접종 효과와 부작용 우려 등의 필요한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교육당국은 또 접종 기간이나 이후 교육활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도 미리 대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.